주식시장 상장 기업은 회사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소식이 생기면 투자자들에게 바로바로 알려야 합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에 올리는 공시죠. 회사 실적이나 소송, 투자 같은 정보인데요. 혹시 올빼미 공시라고 들어보셨나요? 올빼미는 낮에 활동하지 않고 모두가 잠든 밤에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올빼미처럼 기업 입장에서 불리한 소식을 묵혀놨다가 투자자들의 관심이 소홀해지기 쉬운 시기에 푸는 것을 올빼미 공시라고 합니다. 주식시장이 문을 닫는 휴일 직전 이런 올빼미 공시가 대거 쏟아져 나오죠. 주가 하락에 영향을 미치는 내용이 대부분인데 패소나 횡령, 배임, 또 과징금 부과 등 기업에 불리한 사항이 많습니다. 금융당국이 올빼미 공시 제재에 나선 이유인데요. 경고에 효과가 있었는지 제재와 점검에 나선 지난 3일 장 종료 이후 올빼미 공시 건수가 이전에 비해 줄었다고 합니다. 경계가 느슨한 시기를 노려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올빼미 공시. 이번 기회에 완전히 근절됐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S&News였습니다.